Vlad and Niki.
하하하하하.
얘들아, 어서 와. 점심 먹자.
네.
안 돼, 안 돼, 안 돼. 손 닦아야지.
응?
어서, 어서, 어서.
나나나나나. 생일 축하해. 어? 어? 음.
잘 지냈지? 궁금해서.
브라보! 브라보!
아하! 너희들 손 닦았니?
우와. 내 배가. 내 배가. 엄마 도와줘요.
병원에 가야겠다. 어서, 어서, 어서. 어서, 어서, 어서.
아.
안녕 얘들아. 다음. 어서 어서 어서.
가위바위보. 오. 너?
어서, 어서, 어서.
안녕하세요.
안녕.
선생님, 이게 뭐예요?
그건 바이러스란다. 가장 위험한 건 빨간색 바이러스야.
아하.
봐봐, 이건 액체 비누야. 무슨 일이야?
내 배가.
오! 손을 닦았니? 손을 올려봐.
제가 뭘 하죠?
매일 손을 닦아야지.
멋지다. 선생님 도와줘요.
손을 닦았니? 손을 주세요. 니키, 기억하렴. 매일 손을 닦아야 한단다. 이건 엄마께 드려. 잘 가.
안녕히 계세요.
어서렴.
먹고 싶어. 어우, 손을 닦아. 손 닦아야 돼. 깨끗해. 깨끗해. 응. 먹기 전에는 손을 닦아요. 제발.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사세요.
Hey!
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어? 아이스크림? 나 아이스크림 좋아. 안녕. 아이스크림 주세요.
5달러요.
아이스크림 어딨어요?
미안한데 오늘 너무 더워요.
그럼 돈 돌려줘요.
오, 잘했어.
What?
아?
엄마, 아이스크림 녹아버렸어요.
그럼 아이스크림 카트가 필요하겠네.
네, 사러 가요.
안녕, 아이스크림 카트를 찾고 있는데요. 잠깐만, 니키야.
오케이.
오! 와! 이리 와, 니키야.
와우, 아이스크림 카트야.
Okay. No!
오, 예. 오!
이 카트 나한테 너무 작아.
카트 큰 게 필요하니? 안녕.
큰 카트.
우린 큰 카트가 필요해요. 오, 와, 니키, 이리 와.
Cool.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사세요.
No!
내 아이스크림.
Oh, no!
물론이지. 응. 니키야, 무슨 일이 있니?
카트가 고장났어요.
걱정 마렴, 새 카트로 사줄게. 안녕하세요. 최고 좋은 아이스크림 카트로 부탁해요. 어, 왔나봐, 니키야.
와우!
와, 진짜 카트다. 오, 안에 뭐가 있지? 오, 와!
와우! 어서요. 안녕.
안녕.
네, 아이스크림 팝니다. 아이스크림 사세요. 아이스크림 팔아요.
아이스크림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아! 좋아. 와우.
내 아이스크림 카트야.
아니야, 내 거 할 거야.
내 거야.
내 거, 내 거야.
아니야, 내 거야.
니키, 그럼 아이스크림 같이 팔자.
예.
준비됐어?
예.
아이스크림 사세요. 아이스크림 팔아요.
아이스크림? 어우, 고마워. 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고마워. 안녕.
안녕.
엄마, 엄마, 저 배고파요.
오케이, 어서 가자. 앉으렴, 니키야. 1분만 기다려줄래?
오케이.
오, 피자. 아, 맛있겠다.
엄마, 엄마.
니키, 지금 간다. 이건 니키 거야.
맛있겠다. 감사해요, 엄마.
천만에, 니키야.
피자. <laughs> 아하하하. 우와. 아, 하하하하. 하하하. 와우, 하하하. 아하하하. 아,
헤이, 블라드. 오, 내 피자.
No!
블라드, 내 음식 가져가지 마.
하하하하.
예!
엄마, 엄마, 저 배고파요.
오, 니키, 걱정 마. 잠깐만. 오, 튀김.
What? Okay.
니키, 튀김 먹으렴. 이건 너 거란다, 니키.
예.
후렌치 후라이. 아하하하. 하하하하.
헤이, 블라드. 오, 헤이, 내 감자튀김.
Oh no!
내 거 먹지 말라고.
아하하하.
Okay.
예!
엄마, 엄마, 배고파요.
오, 니키, 걱정 마. 잠깐만. 오! 니키, 도넛이 있는데 좀 줄까? 이건 너 거야, 니키.
도넛 맛있겠어. 도넛. 어.
Okay.
아하하. 예! 수영하러 가자.
예! 예! 예!
너 배고프니?
예!
엄마, 엄마, 배고파요.
어? 오케이, 오케이. 짜잔!
아!
Okay.
안 돼, 안 돼, 안 돼. 와우! 예!
<laughs> 좋아, 얘들아. 어서 와. 이건 너 거고, 이건 너 거. 건강한 음식 먹는 거 잊지 말고.
오케이, 엄마.
내 새끼들.
안녕.
안녕.